닥터빌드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국민 안심 집짓기 플랫폼 닥터빌드입니다. 소규모 재건축, 미니 재건축 지역, 가로주택 정비사업지 투자주의보. 서울의 아파트 가격이 폭등함에 따라서 그리고 서울 지역의 분양 물량이 적은 관계로 아파트 입주권을 취득할 수 있는 소규모 재건축이나 가로주택 정비사업지에 대한 관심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소규모 노후 지역을 아파트로 개발하기 위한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개발 방법에 따라서 현지 조건에 맞는 법규를 찾아서 적용해야 한다는 것 알고 계셨나요? 그래야 사업성이 좋은 아파트 건축 사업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성동구 마장동의 어떤 지역에서는 영세종합건설이 주도가 되어서 빈집 및 소규모 주택정비법에 근거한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추진하고 있는데요. 서른여섯 세대의 노후빌라를 철거하고 예순다섯 세대의 신축 아파트를 올리는 사업입니다. 삼십이 평형 스물아홉 세대를 십이억에 일반 분양하면 그 돈으로 사업비를 충당하고도 남는, 즉 주민들은 헌집을 내놓고 삼십이 평형 아파트를 무상으로 얻을 수 있는 양호한 사업지지만 현재 상황에 문제가 있어 보여 몇 가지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재건축 추진위원회의 대표는 한 영세한 종합건설사와 모종의 관계를 맺은 뒤 시공사로 선정한다는 약정서를 써주었고, 이렇게 사업 현장에 발을 들인 영세건설사는 단독 주도하에 소규모 주택정비법에 의거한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위한 조합 설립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조합 설립을 위해서는 구청으로부터 부여받은 연번이 기재된 동의서 양식을 사용해야 되는데요. 단열도 안 되는 불편한 노후빌라에서 거주하는 주민들은 새 아파트를 무상으로 받을 수 있다는 희망에 연번도 없는 동의서에 지장을 찍고 신분증 사본을 첨부하여 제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여기서 문제점이 보이시나요? 먼저 공정하게 시공사를 선정한 것이 아니라 특정 건설사를 단독으로 밀어주어 주민의 눈과 귀를 가렸기 때문에 이는 주민들에 대한 배임이 될 수 있다고 봅니다. 또한 본래대로라면 삼백억이 넘는 아파트 신축 사업에서 자본금이 몇십억도 안 되는 영세건설사는 애초에 시공 자격이 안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금융사로부터의 책임준공과 대출금의 연대보증 능력을 인정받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도 이 현장의 추진위원회 대표는 자격 조건을 따져보지도 않고 특정한 건설사를 시공사로 단독 선정했죠. 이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두 번째 문제는 과실에 의한 것이던 미필적 고의든지 간에 고지의 의무를 준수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이 현장은 가로의 접한 면이 한쪽 면만 접해 있기 때문에 가로주택 정비사업이 불가능한 지역이라서 소규모 주택 정비법상 소규모 재건축 사업을 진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소규모 주택 정비법에 의한 소규모 재건축 사업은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 대상이 되죠.
강남의 아파트 재건축처럼 소규모 재건축도 재건축이기 때문에 재초환 대상이 되니 억대의 환수금이 예상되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소규모 주택조합 설립 이후에는 조합원의 지위 양도가 원칙적으로 금지됩니다. 또한 기준일 이후에 주택을 구입한 자가 이 년 이상 실거주를 하지 않은 경우 조합원 지위를 인정받지 못합니다. 이러한 중요한 사실을 고지도 하지 않은 채 조합 설립을 위한 동의서를 징구하고 있고 조합 설립 요건인 칠십오 퍼센트의 동의를 득하고 있는 상태라는 것이 또 하나의 문제인 것입니다. 위 사례와 같은 과정을 거쳐 조합 설립이 이루어진 소규모 재건축 지역 내 주택에 투자하여 소유권을 취득한 분들은 어떻게 될까요? 아파트 입주권을 받지 못하게 됩니다. 저런 현장들이 전국에 산재해 있습니다. 일반인들의 투자에 굉장한 주의를 요하는 부분입니다. 특히 소규모 재건축 지역은 재초환이나 지위 양도 제한 등을 나중에 알게 된 조합원들이 비대위를 결성하여 반대에 나서게 되고 가처분 등의 송사를 벌인다면 사업이 장기간 지연되거나 재건축 자체가 무산될 수도 있습니다. 더군다나 영세건설사가 개입되어 있는 지역은 공사 중단, 추가 공사비 요구, 하자 있는 시공 등이 문제되기 때문에 영세건설사가 시공사로 선정된 지역은 투자를 자제해야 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성동구 마장동 현장의 실사례를 들어서 빈집 및 소규모 주택 정비법에 근거한 소규모 재건축 사업 추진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여러 문제들을 살펴봤는데요. 이번에는 가로주택 정비 사업지에 투자하고자 할 때의 주의사항을 몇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가로여건이 양호하여 가로주택 정비 사업을 추진하는 지역도 많이 있습니다. 가로주택 정비 사업은 재건축 초과 이익 환수나 조합원의 지위 양도 금지, 이 년 실거주 등의 요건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러나 일반 분양분이 서른 세대가 넘을 경우는 분양가 상한제의 적용 대상이 됩니다. 이 때문에 수익성이 악화되어 진행이 멈춰있는 지역도 많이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에 아파트를 취득할 목적으로 노후주택을 구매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경우 장기간 투자금이 묶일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는 사업 추진 자체가 무산될 수 있는데요. 건축 제한이 되어 있는 경우도 아니기 때문에 신축 건물이 들어서게 되면 다시 추진할 수 있는 동력이 아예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현재로서는 가로주택 정비사업지에 투자하고자 하는 경우에는 일반 분양분이 서른 세대가 넘지 않는 조합 설립 인가를 얻은 지역에 투자하는 것이 올바른 선택이라고 봅니다. 보통 설계 인허가비 등 초기 자금을 신탁사가 투자하는 방식, 즉 개발 신탁의 방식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신탁 보수가 많고 정비업체 보수나 피엠 보수 등으로 인해서 추가 부담금이 나오는 경우가 많으니 조합 측으로부터 추가 부담금의 내역도 확인한 후 투자를 결정해야 합니다. 즉 가로주택 정비사업의 경우 반대자에 대한 수용 재결 권한이 있기 때문에 사업 속도는 빠르지만 일반 분양분이 서른 세대가 넘는 지역은 일반 분양분의 매출이 적어서 추가 부담금이 많이 나올 수 있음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요즘 타업체 유튜버들이 하도 노하우를 베껴가는 일이 많아서 오늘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국민 안심 집짓기 플랫폼 닥터빌드였습니다.